안녕하세요. 당신을 설레게 할 thing을 찾아드리는 띵고를 운영 중인 틴고랜드의 하현호입니다. 여기 계신 분들 모두 택배를 기다리며 밤잠 설치게 하는, 나를 설레고 즐겁게 만들어주는 그 무언가, thing이 있으시죠? 띵고는 바로 그 thing을 찾아 구매할 수 있게 판매처를 연결해드리는 국내 첫 fun shop 모음 플랫폼입니다. 사람들을 즐겁고 행복하게 해주는 상품들은 다양한 카테고리에 존재하는데요. 예를 들어 좋아하는 캐릭터와 관련된 상품들, 혹은 아기자기한 소품들이나 또는 새롭고 신기한 아이티 제품들까지 이 모든 상품들을 띵고에서 만나볼 수 있지만 저희는 그 중에서 캐릭터 상품에 집중하고 있습니다. 모두들 디즈니라는 회사 아실 겁니다. 많은 사람들이 좋아하는 영화나 애니메이션 같은 컨텐츠를 만드는 기업인데요. 이천십팔 년도 이 회사의 매출을 살펴보면 영화와 애니메이션을 통한 극장 수입이 칠 점 팔조 원인데 동기간 캐릭터 상품을 통한 매출이 무려 육 점 삼조 원에 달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극장 수입만큼의 매출을 만들어낼 수 있는 이유는 캐릭터 하나로 전 세계에서 수천, 수만 개의 상품들이 만들어지고 판매되고 있기 때문인데요. 실제 이 아이언맨이라는 캐릭터 하나만으로도 이렇게 무수히 많은 상품들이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은 이 중 몇 가지 상품이나 접해보셨나요? 일반적으로 오프라인 매장에는 온라인에서 판매되는 상품 대비 십 퍼센트에도 미치지 못하는 제품들만 전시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국내엔 이런 오프라인 매장의 칠십 퍼센트 이상이 서울에만 밀집되어 있는데요. 그러다 보니 다양한 상품을 접할 수 있는 기회가 없는 상태였습니다. 그렇다면 온라인은 어떨까요? 오픈마켓 역시 어디서나 접할 수 있는 대형 판매자들의 상품이 주를 이루고 있다 보니 소비자가 직접 파편화된 개인 쇼핑몰들을 찾아다니며 상품을 둘러봐야 하는 어려움이 존재했습니다. 국내 캐릭터 시장은 매년 꾸준하게 성장을 하여 십이조 원 규모를 넘어서고 있는데 소비자의 니즈에 부합하고 소비를 촉진시킬 수 있는 전문적인 버티컬 플랫폼은 부재한 상황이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국내 판매 중인 상품들을 한자리에 모아보고 나만의 thing을 찾아 구매할 수 있는 띵고를 구상하게 되었습니다. 띵고에서는 타 채널들을 통해서도 쉽게 찾아볼 수 있는 상품들 뿐만 아니라 한국에는 없는 해외 라이선스 상품들, 그리고 소규모 직매입 상품들이나 심지어 희귀한 중고 제품들까지 포함하여 팔십만 개 이상의 상품들을 만나볼 수가 있는데요. 이 과정에서 저희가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가치는 바로 발견입니다. 사전 정보를 습득한 뒤에 검색이나 카테고리를 통해 상품을 만나볼 수 있는 포털이나 오픈마켓과는 다르게 띵고에서는 쇼룸처럼 상품들을 구경하며 구매 욕구를 끌어올릴 수 있도록 개인화 추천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가입 초기 사용자들은 세 가지 이상의 관심사를 선택하게 되는데요. 이를 바탕으로 사용자를 집단화하고 띵하는 상품이나 쇼핑몰 정보를 통해 선호하는 캐릭터와 상품 유형을 파악하게 됩니다. 이후 유사 사용자에게 관련 상품들을 큐레이션해주는 알고리즘을 갖추고 있는데요. 이러한 구조 때문에 사용자가 띵 기능을 이용할수록 더욱 정확도 높은 상품 추천을 받을 수 있게 되며, 동시에 저희 전체 사용자의 월 평균 띵수가 높아질수록 저희가 보다 정확한 취향저격 상품을 추천하고 있다는 증거로 받아들일 수가 있습니다. 이 지표는 매달 백칠십 퍼센트 이상씩 증가하는 중이며 헤비 유저에 해당하는 십 퍼센트는 무려 월 평균 육십 개 이상의 띵을 하면서 새로운 발견을 할 수 있도록 돕고 구매 욕구를 상승시키는 띵고의 핵심 역할을 매우 성공적으로 해내고 있다는 것을 검증할 수가 있었습니다. 현재까지 띵고를 통해 나만의 띵을 찾은 소비자분들은 삼십오만 명을 넘어서고 있으며, 이분들이 실제 판매 쇼핑몰로 이동한 횟수는 삼백만 회를 넘어서고 있는 중인데요. 그러다 보니 띵고 입점 판매자들의 쇼핑몰로 유입되는 월 유입자 수가 다섯 배 이상 증가, 매출 상승 효과까지 얻으면서 띵고를 통한 타겟 노출 마케팅 서비스를 이용 중인 판매자분들의 이탈률은 영 퍼센트를 기록하고 있는 중입니다. 올해 저희는 위와 같은 장점에 결제 시스템을 더해 바로 결제까지 할 수 있는 commerce 플랫폼으로 역량을 강화하고 시장 내에서 영향력을 키워나갈 예정인데요. 띵고의 궁극적인 목표는 단순 commerce 플랫폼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훌륭한 K 캐릭터들을 양성하고 전 세계로 이를 확산시키는 글로벌 플랫폼으로 거듭나는 것을 목표하고 있습니다. 현재 국내 소비자들에게도 K 캐릭터에 대한 선호도가 매우 높아지고 있으며, 이러한 캐릭터들이 시장으로 새로운 소비자를 끌어들이는 트리거 역할을 톡톡하게 해내고 있는 중인데요. 이러한 국내 캐릭터가 인기를 얻고 있는 이유는 물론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저희는 뛰어난 역량을 갖춘 한국인 디자이너들의 역할이 매우 크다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이미 한국인 디자이너들은 전 세계 캐릭터 디자인 그리고 피규어 디자인 분야에서 없어서는 안 될 존재로 자리 잡아가고 있는데요. 이분들의 가장 큰 꿈은 나만의 캐릭터 아이피를 갖는 것입니다. 그래서 띵고는 캐릭터 상품에 대한 소비를 할 준비가 된 사용자들이 모여 있다는 장점을 살려서 이분들이 성공적으로 자신만의 캐릭터를 런칭할 수 있도록 돕고, 국내 캐릭터들이 인기를 얻고 있는 인도나 러시아, 프랑스 등의 띵고를 런칭하는 것을 시작으로 K 캐릭터를 전 세계로 확대시키는 그 중추적인 역할을 해나가려고 합니다.
이 과정을 국내 완구기업인 영실업 출신의 저를 중심으로 총 일곱 명의 멤버가 모여 함께 해나가고 있는 중인데요. 중요한 것은 구성원 모두가 실제로 오랜 기간 캐릭터 상품을 소비해온 실소비자들이라는 것입니다. 때문에 각자의 업무 역량뿐만 아니라 시장에 대한 높은 이해도를 바탕으로 마케팅력과 엠디력에 큰 강점을 갖춘 팀이라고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앞으로 띵고가 국내에서의 영향력뿐만 아니라 다양한 신규 K 캐릭터가 활발하게 등장하고 글로벌 성공을 할 수 있도록 도와 대한민국을 캐릭터 강국으로 성장시켜가는 과정을 계속해서 지켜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상 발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